내 이름은 해적. 무덤을 파고 돌아왔지. 오늘 마인크래프트 탈출맵을 해볼 건데, 잠깐, 나 스킨이 근데 왜 이러냐? <laughs> 저 스킨 왜, 왜 이러지? 자, 어쨌든 오늘 마인크래프트 탈출맵 소원의 나무 대규모 스토리 탈출맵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죠. 첫 마인크래프트 피씨 탈출맵이죠. 네, 설정 언어 유니코드 강제 사용 켜졌고요. 네. 아, 잠깐만. 브금 틀어야지. 음, 그래, 이 감성이지. 게임룰, 지정된 블럭 위에 블럭 파괴 금지, 치트 금지, 저장된 곳 외에 블럭 파괴 사용 금지, shader 착용은 자유라고 하네요. 어디 갔어? 나는 콜린. 어느 이유 때문인지 땅속에 갇혔다. 여기가 어딘지도 모른다. 기억이 사라졌다. 왜 갇혔는지. 일단 더 있으면 굶어 죽을 테니 이 땅을 탈출하자. 허허. 근데 왜, 왜 하얗냐? 저기 구름인가 설마? 아, 일단 굉장히 오랜만에 하는 방송이라 좀 많이 그러네요. 네, 방송이 뭐 거의 몇 년 만이죠, 제가? 몇 년 만이 아닌가? 아, 몇 달 만이구나. 네, 꽤 오래돼가지고 기억도 안 나요. 네, 마지막에 아마 했을 때가 그 뭐지? 지킬 박사와 하이드였나? 아, 그거 해야 되는데 게임을 제가 지워버려가지고 제가 이제 모바일 게임을 안 할 것 같아요. 웬만하면. 모바일 마크도 그렇고. 근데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저기구나. 아이, 구름 때문에 이씨. 응? 어, 됐다. 어우, 피씨라 그런지 조작감이 힘드네. 내가 이곳에 갇혀있다니. 그나저나 여긴 어디야? 당신은 아직 죗값을 모두 치르지 않았습니다. 약속을 여긴 죗값을. 저는 누군가와 약속을 한 적이 없었는데요? 근데 누구세요, 님? 당신은 소원의 나무와의 약속을 어겼습니다. 소원의 나무요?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대신. 어, 이거 들어야겠다. 뭔가 분위기가 안 맞는데? 아, 이건 더 안 맞... 아니, 이건 아닌... 어, 그래, 이거다. 한 가지 소원을 들어주는 대신 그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하죠. 하지만 당신은 그 대가를 치르지 않았습니다.
저는 나무한테 소원을 빈 적이 없는데요? 그렇죠, 그렇겠죠. 소원의 나무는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소원의 나무와의 기억을 삭제하고 벌로 땅속에 가둬두니까요. 나무가 생매장을? 당신이 다시 땅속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소원의 나무는 분노할 것입니다. 아니, 내가 무슨 생매장 당해야 돼요? 소원의 나무 그거 뭐라고 그게. 나무가 분노하든 말든 사람이 죽게 생겼는데 일단 사람이 살아야죠. 할 수 있다면 해보시지요. 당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서 탈출하라는 건가? 저 사람 무슨 사람보다 나무가 먼저야. 소원의 나무든 뭐든 일단 살아야지. 뭐야 이거? 이건 천사 같고 이건 악마인가? 뭐 천국과 악마 이런 건가? 뭐야, 왜 길이 세 개나 있어? 일단 갈 수 있는 곳을 가봐야 할 것 같은데. 흑과 백. 저는 개인적으로 흑을 이걸 더 좋아합니다. 흑의 성. 못 가네요. 자, <laughs> 저기부터 갑시다. 백의 성. 이건 뭐지? 뭐 던전 같은데? 음, 일단 저게 뭐 암호 같은 거고. 이게 뭐지? 뭐 이거 부숴도 되나? 블럭 부수지 말란 얘기는 없어. 야, 이거 부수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부수지 말자. 이, 사. 이, 사? 두 번째 거랑 네 번째 거? 이, 사. 열렸나? 아, 그렇지. <laughs> 아이씨, 저 부술 뻔했네요. 와, 큰일 날 뻔했네. 맵 파손을 할 뻔했네요, 제가. 흑성의 입구가 열렸다. 모래? 아, 이 모래를 넣는 거야. 존나 옛날식이네. 뭐, 되게 오랜만이다, 이런 방식은. 뭐지? 뭐 왜 안 열려 이건? 여기가 아닌가? 아유, 뭐 이렇게 깜깜해. 어? 이러면 닫히는 거고. 여기부터 오는 게 아닌가? 여기부터 가볼까요? 이게 모래는 뭐지? 이거 어디다 써야 될 것 같은데? 이 모래를.
모래를 어디다 쓰지? 설마? 아, 여기는 떨어지면 뒤질 것 같은데. 모래 넘는 곳이 있었나? 야, 어두워서 아무것도 안 보여! 내 눈이 안 좋은 건가요? 너 일로 와봐. 이거 회로가 고장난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아, 진짜 암흑이네, 여기는. 어, 뭐예요? 어? 저, 저, 잘못 왔나요? 설마? 여기부터 온 게 아닌 것 같아요. 자, 다시 돌아갑시다. 자, 저, 저기부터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저기 어떻게 가, 근데? 저기가 잠겨있잖아. 죄송합니다. 자, 제작자님. 자, 이, 이거 뜯어가자. 아이, 지랄하지 말고 이거 가져와. 그렇지. 내가 뭔가를 잘못한 것 같네요. 제작자님, 제가 이도하려는 건 아니고요. 내 스킨 때문에 집중이 안 돼. 가자. 여긴 또 뭐야? 소원의 나무가 뭔데 이렇게까지. 어이, 거기! 안녕, 나는 마인이야. 누, 누구신데요? 너 소원의 나무한테서 탈출하는 거지? 나도야. 하지만 나는 소원의 나무한테... 뭐지 이건? 여기 딱 모래 크게 들어올 수 있는 구멍. 아, 이거 아까 천국에 거기서 얻었던 거. 하지만 나는 소원이, 나, 소원인 나무한테 용서를 받고 돌아오는 길이야. 너도 용서를 받아. 안 받고 탈출하면 죽을 때까지 소원의 나무에 저주해받을 테니. 아, 알았어요. 여기가 소원의 나무한테 가는 길인가? 아니, 아직 많이 남았다네. 얼마나 남았는데요? 그건 나도 모르지. 근데 소원의 나무가 많이 화났겠다. 대가를 치르지 않은 사람이 탈출하니. 범죄가, 어, 범죄자가 감옥에서 탈출하는 거랑 똑같은 셈이지. 아니, 소원의 나무한테 손을 빈 기억이 있어야지.
나는 좀 특별했어. 기억이 사라지지 않았거든. 그래서 소원의 나무한테 가서 소원의 대가를 치렀지. 그래서 소원의... 아우, 대사 존나 기네. 나무는 내가 여기에서 살게 해줬다네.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면? 땅속에 나왔을 때 어떤 사람이 죗값을 치르지 않았다고 말하지 않았나? 네. 걔가 나와 같은 상황인 거야. 대가를 치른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대가를 치른 사람들이야. 그나저나 소원의 나무는 어디 있을까? 여기는 뭐지? 아까 말했잖아, 소원의 나무의 상. 여기도 성 아니야? 어. 근데 반말. 저게 뭐지? 같은 색에 있는 곳에 레버를 당겨라. 뭔 말이야? 힌트를. 같은 색에 있는 곳에 레버를 당겨라. 예를 들어 빨주노 빨초파 초. 어? 뭔 말이지 이게? 빨주노 빨 빨 빨초파 빨초 빨 빨초 초분흰 초 초 초분 초분흰 흰검 흰검회 흰 흰검. 아, 쇼발 뭐야? 어떡하라고? 이건가? 하나하나 찍어보자. <clears throat> 아니잖아. 이거? 뭐지? 이건가? 이거 하나만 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봐봐, 하나만 하는 게 아니야. 아, 내가 멍청해가지고 이해력이 안 좋아서. 빨주노. 같은 색에 있는 곳에 레버를. 음... 음... 진짜 모르겠는데? 빨주노, 빨초파, 빨간 초록 파랑, 초록 분홍 흰색, 흰 검회, 빨주노 빨초파, 빨주노 빨주노 빨 빨주파 빨, 빨준호, 빨초파, 초분흰, 초, 초분, <clears throat> 초분, 초분흰, 흰검, 흰검, 흰, 흰검회. 아, 쇼발. 모르겠어. 소원의 나무에 가려면 퍼즐 풀어야 해? 방금 전부터 내가 갔던 곳이랑 다른데. 음, 일단 계속 가보자고. 근데 이것도 퍼즐이야? 이건 뭐지? 아니, 나 이렇게 머리 쓰는 거 못하는데. 음, 저거랑 맞게 하는 거겠죠? 아, 이런 건 잘하지. 따라하는 건 제가 또 마-, 누구보다 잘하기 때문에. 음, 됐다! 드디어 한 건 했다. 야, 부담스러웠어요. 아, 여기다. 근데 벌써 뭐가? 여기가 소원의 나무로 가는 길이야? 좋아. 그러면 이제 용서받고 나가면 된다네. 근데 소원의 나무가 어딨는데? 저 아래. 오이씨! 어우, 쇼발. 허, 죽는 줄 알았네. 오요. 시프트 누르고 밑을 볼 걸 먼저. 여기부터 내가 갔던 길이야. 곧 있으면 소원의 나무인가? 아, 소원의 나무를 만날 시간이 다가오네. 이건 뭐 풀숲 같은데? 엥? 여기는 내가 갔던 곳이랑 다른데? 사람마다 다른가 보지. 그래. 곧 있으면 소원의 나무에게 용서받고 나간다. 근데 앞에는, 근데 앞에는 소원의 나무와 아예 다른데? 어? 또 뭔데? 퍼즐이야? 이번엔 좀 어려울, 어려울 것 같은데 많이. 위아래가 만나고 위아래가 반대 방향을 볼 때 문이 열린다. 위아래가 만나고 위아래가 반대 방향을 볼 때.
오! 호! 호! 나 개똑똑해. 칭찬해줘요. 여긴 또 뭐지? 여긴 뭐야? 소원의 나무가 분노하면 어두운 통로가 생긴다는 게 이 말인가? 소원의 나무? 생각보다 막대한 힘을 가졌구나. 네가 땅속에서 나와서 소원의 나무가 분노했어. 일단 소원의 나무를 만나야지. 만난 다음에 뭐 어떻게 뭐 사문이라도 해야지. 소원의 나무에게 가는 게 쉽진 않겠구만. 소원의 나무에게 가는 길이 너무 머네. 상자. 제사원소 중불. 제사원소 중에 불이라는 거죠. 이건 따뜻하네. 불이니까. 이거 어디에 쓰는 걸까? 글쎄, 어딘가에 쓰겠지. 아, 이거 뭐야? 데코레이션을, 아니 누가 이렇게 해놓습니까? 데코레이션을. 센스가 없구만! 미적 감각에. 아, 이번엔 동굴이네. 음, 처음과 끝이 내려가면 문이 열린다. 처음과 끝이. 그러면 이거, 이거겠죠? 뭐야, 쉽네! 하나. 이건 딱 봐도 이거죠? 같은 방향에서. 그리고 여기, 여기. 음. 아! <laughs> 죄송합니다. 여기, 여기. 제 눈도 안 돼. 소원의 나무 파트 일 엔드. 설마 여기로 떨어지면 끝이니? 아니지? 설마, 설마. 진짜 끝이네. 아니야, 왜 스폰을 이딴 데에다. 자, 자, 여러분들. 소원의 나무 파트 일은 다 했고요. 이가 뭐 있으면 제가 찾아봐서 있으면 하고 없으면은 안 할게요. 자, 녹화는 종료할게요. 안녕.